하... 차단 못하나? <clears throat> 밀배?
다이아 넘버원.
너보.
밀배?
일베.
조고풀, 조고풀.
어, 마이크 울리는데?
조고풀.
아, 아니야, 이제 안 울려.
이제 안 울린다.
조고풀.
강남 간다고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오케이.
하나, 둘, 셋.
고.
고고고.
<clears throat> 내 앞에 한 명.
바깥에 텁니다, 바깥에.
닉네임 낙타.
바깥에 텁니다, 바깥에.
오케이.
아니면은 이쪽 가도 되는데.
늦었어.
바깥에? 바깥에?
나는 창고부터 갈게.
어, 나 참,
나도 창고 먼저 갈게.
아, 나 너무 늦게 떨어졌어.
한 팀, 두 팀, 세 팀.
두 팀.
<clears throat> 나랑 창고에 같이 한 명 더 붙어줄 사람 있어?
나.
삼창고에 한 명 있거든?
삼창,
삼창고로 간다고? 그 멀리?
응, 나 삼창고인데 지금?
야, 겁나 멀리 가는데?
야, 너 거기 혼자 죽겠는데?
해야겠다.
아, 잠깐만, 여기 사람 진짜 많아.
일로와, 삼창고 오바야.
응, 오바야.
나 주먹질하고 있어, 지금. 아, 잠깐만.
빨리 와, 뭐해.
아니, 나 이거 둘러싸였어, 네 명한테. 아, 앞에 또 있어. 뭐야, 이거. <laughs> 야, 다섯 명 있어, 여기. 살려줘, 제발.
아, 미안하다.
도와주러 갑니다.
수고한다.
오.
도와줄 수,
아, 쟤들끼리, 싸- 아, 다음 나 살았어. 쟤들끼리 싸운다.
어, 어, 오.
여기 이쪽에 아무도 없어, 진짜, 레알로다가.
삼창고 쪽에 다섯 명 있어. 컨테이너 위에 한 명 있다.
와, 근데 총도 하나도 없어.
낙타야, 그, 앞에
컨테이너 위에 한 명.
네.
삼백의 컨테이너, 큰 박스에 있어.
거기 샷건.
나야, 나. 아, 기절, 기절.
아, 나도 맞고 있어.
잘했다, 잘했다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
삼창고 애들 붙고 있다.
야, 낙타 잘해.
이제 총이 없었어.
야, 카고팔이네? 샷건인 줄 알았는데.
개꿀.
저기 S 컨테이너 위. 어, 저기, 저기 또,
더블유에 S, 더블유.
쌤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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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스크스인가 저거?
그런 거 같아요. 저 아직 총이 없음. 카고팔임, 이거.
오케이.
<clears throat>
와, 나도 총 없는데. 못됐다.
사람 진짜 많다. 창고에 다 탄 거야?
응. 내가 터, 털었어.
이백오십오 컨테이너 위에 한 명.
네, 체크. 근데 쟤 무시하죠, 일단.
혹시,
<clears throat> 피해 다녀야 돼.
부상, 부상 있으신 분?
이백십 컨테이너야 카고팔.
야, 야, 사운드, 사운드. 발 사운드.
나, 나, 나.
뭐야, 왔다.
아니, 또 있다.
아니, 가까운데, 가까운데.
또 있어.
아, 나 기절.
진짜 어떻게 권총한테 뒤져?
아, 나 카고, 카고팔인데.
아, 아니, 나 피가 없어.
이팔오, 이팔오 컨테이너 쪽에 한 명 더.
와씨.
아,
싸움이 되냐, 지금?
나이스, 다 잡았다.
권총으로, 씨.
아니야, 나 피가 없었다니까?
하나, 하나 더 본 것 같은데, 컨테이너 쪽에서.
그래서 부상 찾고 있었는데 거기서 맞은 거야.
아, 그래?
네, 얘넨 다 정리해요, 일단.
나 한 대도 안 맞았어, 레알로. 와. 여기 삼뚝.
잘했다, 그래.
와, 나 한 대도 안 맞았는데 권총으로 다 정리했어. 와.
여기 이쪽.
<clears throat> 내가 한 명 기절시켰어, 이씨.
와, 갱 씹고수.
부상 있으신 분?
난 남는 게 없다. 내가 썼어.
나 진통제랑 드링크는 있는데 그건 없다.
어때요?
어, 에스이 사운드.
왼쪽 총소리?
오케이, 체크. 좀 가까운데?
나 스크스의 팔 배율이.
컨테이너 안에 있나 보다.
저기 있다.
아, 나는, 씨.
여기 있다.
에스이 컨테이너.
아, 좀.
아, 나 이거 카고팔이라, 이씨.
오빠야, 부상.
여기 아직 있는 것 같아. 그,
있어. 저기, 초소에, 초소에. S쪽 초소에 하나.
그 안전요원 있는 애들.
에, 초소에 둘. 컨테이너에 셋. 많아, 많아, 많아.
아, 나 피 그냥 한 대 맞으면 사망인데.
백이십 쪽 컨테이너에 하나 더 있어. 우리 지금 한 스쿼드 더 만났다.
네. 이거 파밍해도 되나, 시체?
아니, 안 될 것 같은데?
아, 얘도 카고팔이야, 이씨.
어, 걔 카고팔임.
아니,
아, 나 총이 없는데, 이러면.
여기 카구팔 천지야?
저기 엎드려 있는 애 있어, 원빈. 그, 뭐라 해야 되지? 저거 올라가는 거 있잖아. 오른쪽에, S 방향에.
얘도 카고팔이야, 근데. 미니에 카고팔이네.
아니. 그 한 명 더 있다.
짤.
오케이.
나이스.
와, 육 킬, 육 킬.
이 킬.
영 킬.
아.
부상 찾다가 아무것도 못했네. 아이씨, 부상 없어, 씨.
얘 그지고.
일, 일.
<clears throat> 얘 에이알 있냐?
채우고 싶은데.
야, 카고팔 어디 있냐?
저기. 여기 바로 앞에. 컨테이너 앞에 있는 시체.
아, 아!
또 있어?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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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어.
킬.
야, 기절임, 기절. 야, 일로, 일, 어, 저기, 저기.
쟤 바로 죽었어.
아니야, 기절임. 아니구나. 바로, 바로 죽었구나.
나 바로 내가 죽였잖아. 사망이야.
아, 내가 기절해가지고 내 기절 표시 보고. 아니, 또 있는 줄 몰랐다.
와, 피 채울 거 하나도 없네.
아,
너 완벽히 정리인가 이제?
모르겠어.
잉, 부상 못 찾았어.
와, 이거 우리 피 왜 이래, 다.
<laughs>
싸움의 흔적이.
얘 오 탄 있으면 잠깐 나눠 먹죠?
오케이. 그리고
어이씨.
나 카고팔로 바꿀래?
경찰 조끼 있어?
아니요?
아니요? 네, 경찰 있어요?
이거, 어, 어, 있던데 아까.
오케이. 나 총이 좀 애매한데?
카고팔.
나도.
미니랑 카고팔이야.
싸이가 줄까?
아니요, 저 사이가 안 써요.
여기 미니 근데 하나 더 있네.
투수나 쓰던데?
배율 없어, 둘 다. <laughs>
나 카고팔 팔 배율.
우리 이거, 이거 차 타고 지나가다가 긁음 당하면 끝이다.
나이스.
일단 힐템부터 먹죠.
어.
아니, 힐템이 없는데?
카고팔 여기 또 있다. 아, 미치겠네. 나 왜 이래.
저기.
되게 해야 됨.
야, 근데 강북에서 오는 애들 잡아야 되는데?
사람 아니야, 저거?
어, 여기 잠수.
어디?
잠수구나. 거지죠, 걔. 잠수구나.
어, 잠수.
그냥 안, 안 움직인 거니까.
아유, 졸라 위험한데.
저녁 일로 붙어라, 이제. 거기 먹을 거 없는 거 같은데?
아, 나, 여기 안 털은 것 같은데, 제대로.
어, 여기 안 털었어. 근데 뭐 없어. 아!
나 여기 창고만 털고 갈게.
오케이, 오케이.
와, 구상. 구상 개꿀.
샷건이네.
어, 언덕에 사람. 에스더블유, 하, 병원 쪽. 몇, 몇이지?
병원은, 병원은 이사공.
삼백.
파란핑이야, 이거?
한 대. 어, 파란핑.
아, 여기 있다. 봤다.
<clears throat> 멀어?
붙기엔 좀 애매하네.
많이 멀어?
아니, 제가 위치가 별로라서.
한 대.
딱 이, 여기 있다.
아,
딱 이 핑에. 얘 뭐 숨었어?
여기 좀, 여기 좀 보이던데.
넘어갔어? 저기 너머로.
아, 나 피, 피가 너무 없는데.
자기장, 자기장이 좋네.
아, 이쪽 치, 아, 달리.
응? 자기장 또 여기에요?
어, 어, 발견?
와.
아, 알죠. 기절? 하나 더 있음. 나이스.
어, 오케이.
뭐야, 어디야? 아, 저 위에.
어, 오케이.
쌤 그 위에.
하나 기절. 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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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나이스, 나이스. 끝. 마무리, 마무리. 저 살려주세요.
오케이.
어, 강북 쪽에 사람.
차, 차 소리.
사람, 사람. S, 엔더블유.
사람 언덕으로 좀 내려올래? 그러면? 이쪽 언덕으로. 아, 저 차 소리 들린다.
예.
빨리 살려. 또라 그거 긁어줘. 차 혹시 오면.
오.
칠십오 방향. 아, 저기 있다, 저기.
어야, 어, 치료.
사람
봤어, 확인,
아, 저기도 있다.
체크, 사람 체크.
확인.
저기도 있다. 저기 있다.
피, 피부터 채워.
십오 방향에도 한 명 있습니다. 십오 방향.
힐.
아, 배율이 없어.
기절.
끝. 다 정리, 이거 다 정리. 잘한다, 잘한다.
힐.
사오기 니가 저거 타고, 쌤이 운전하시고.
어, 어,
너네 소염기 끼고 있는 애 있어 혹시?
저 소염기.
아!
와, 상욱이, 빨리 와.
좀 빨리 내려, 빨리 내려, 빨리 내려. 아, 줄게, 줄게, 줄게.
상욱아, 뭐해, 빨리.
아,
아, 오케이. 소음기였구나.
내가 보정기 끼고 있어가지고.
파란핑 가자, 파란핑.
오케이. 파란핑.
와, 우리 아까 거기서 살아남은 거 이거 대박이다.
네 명 다 살았네, 그래도.
어.
완, 완전 일 등각.
스쿼드 우리가 둘 땄나? 셋 땄나?
세 스쿼드일걸요?
세 스쿼드 땄나? 내가 사 킬 했네.
저도 사 킬.
칠 킬.
아.
야,
아.
아.
여포, 여포.
그래서 정혁이 죽이면 내가 파, 뭐야, 칠 킬 추가되는 거지?
오케이. 그쵸.
어?
<laughs> 근데 버기 두 대인 게 좀 아쉽다.
아, 개활지네, 이거.
어.
야, 너무 개활지인데?
쳐들어가야 돼. 쳐들어가서 무조건 이거 싸워서 이겨야 돼.
열여덟 명.
아니면 이거 여기, 집, 아, 잠깐만. 뭐, 자기장 왜 이렇게 빨리 줄어들어? 여기 있어도 되겠는데? 저기 해우소 먹음, 일단.
해우소 넷이?
네, 네 명이서 먹으면 안 돼요, 이거.
어, 그러니까. 둘둘 나눠야지, 하려면.
아니면 언덕 쪽 감, 언덕, 언덕 쪽 감.
여기?
저희 언, 언덕 목적에는 다 같이.
오케이.
너무, 너무 대놓고 있어가지고 차라리 나눠지는 게 나을 텐데.
우리가 저쪽 언덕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그거 좋다. 여기 세우죠, 일단.
난 저 끝에 갈게.
저쪽 S방향 집 조심해야 되고,
<clears throat> 집이 양쪽에 있다. 이 방향에도 있어.
아, 근데 이거 숨기가 존나 애매한데.
네, 저 끝에 갈게.
이거 계속, <clears throat> 계속 움직여야 된다.
엔더블유에도 있고 집.
카고팔 안 맞게.
야, 삼십 초거든?
저희는 안전지역이니까 뭐.
이제 차 타고 오거나 뭐 하자.
아니, 거기가 안전지역이야?
아니요? 곧 갈 거예요.
일단, 일단 나 해우소에서 살짝 돌게.
안전지역.
돌릴게.
<clears throat> 아, 이 집이 진짜 개꿀인데.
안전지대까지는 가요.
빨간 핑 집.
하... 몇 팀이야?
그러면 그거
열여덟 팀?
얘네 다 집, 집에 땅 박혀 있는 것 같은데.
빨, 너 빨간 집 백 퍼센트일 거 아니야?
안 보여.
있는 거.
<clears throat> 네.
어, 소리.
어?
총소리.
소리.
사운드, 저기, 차
칠오? 칠오?
집이다, 집이다, 집이다.
보인다.
집, 집, 저 집, 집 안에.
싸운다, 싸운다.
<laughs> 개꿀.
졸라 싸운다.
가자.
<clears throat>
가자, 가자!
강호가 이제 오른쪽 좀 봐. 오른쪽에서 너.
안 와, 안 와.
봤어, 보여. 육공칠오.
아직 쏘지 마요, 아직 쏘지 마요.
어, 아직 안 싸.
확실해지.
나도 보이는 소음기는 쏜다. 나 소음기인데?
어, 소음기 싸, 소음기 싸.
그, 집 앞마당에서 싸우고 있어.
어?
<clears throat> 네, 집 그 이 층 옥상.
옥상, 이, 옥상, 옥상 이 층.
이 층 옥상.
옥상 있고, 그 다음에 다시아 서 있는데, 다시아 서 있는 데도 있어.
어, 오른쪽에 에스이 방향에 차 지나감. 에스이 방향에 차 지나갔음. 이거 언덕 아래로 내려가요, 그냥. 언덕 아래 포지 잡아야 돼.
오케이.
에스이 방향에 차 있음.
<clears throat>
저 풀스를 아무도 없으려나?
그러면은 뒤에서 올 수도 있어.
그니까.
엔이 육공칠오 방향에 있다.
사람이 너무.
다시아 서 있고.
네네.
에에에, 체크, 체크, 다시 체크.
거기에 누워 있었어. 하나.
가만히 있어라, 제발. 카고팔로 조져볼란게.
쏠 때 동시에 쏘자.
어, 배우, 나가,
아, 잠만, 나 삼백 미터 해놓고 쏠 뻔했다.
우리 계속 움직여야 돼.
이외,
더블유디, 더블유디 눌러. 카고팔만 봐.
저기 S방향에 일단 우리 핑 좀 찍죠? S방향에 핑 좀 찍음. 이쪽에 적군 있음.
이거 여기도 있음. 빨간 핑도.
음. 이거 우리 뒤로 올, 올 법도 한데.
근데 여기 열렸다고?
아니.
너무 많은데?
아이고. 아이고, 씨.
저기 보급. 일오삼공 보급. N, N 보급.
엘 다 일로 몰려있는 것 같은데.
저기,
우리 이거 뛰어 들어가면 어디로 뛰어 들어가야 되나 이거? 오케이.
이쪽이요. 파란 핑 쪽 붙어야 됨.
파핑? 오케이.
아니면은 이거 집 쪽 붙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
어, 집 아예 바싹 붙는 것도.
저기 레토나 있는 쪽으로 가면 되잖아.
아니야, 거기 너무, 너무, 거기 양각이야, 양각, 양각.
다시, 다시아 있는 쪽 붙어도 돼.
반대쪽 다른 애도 봤어.
어,
아, 아니면 파란 핑 붙죠, 그냥. 파란 핑이 좋을 듯. 아까 두 명, 두 명 정도 간 것 같은데, 파란 핑 돌죠.
근데 파란 핑으로 이번에 자기장 안 줄어들 텐데.
그지?
일단 움직여.
아, 쟤네 언덕이. 아, 좀 약간 애매하다.
일단 움직여야 돼.
일단 저 집은 백 퍼센트임.
일단 보고.
언덕 붙을까? 그러면 집 앞에 언덕?
여기 능선, 여기까지 자기장 안 되나?
응.
여기 파란핑 애들 있거든요. 애들 잡고 저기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.
앉아 댕기지? 발소리 들릴 텐데.
어, 없다.
아, 여기 풀숲에 있겠다.
싸워, 싸워야 돼.
하나, 짤.
이제 봤다, 애들.
Good.
파밍하면 안 됨.
어.
어떻게. 키트.
그래도 챙길 거 다 챙겨.
야, 저쪽 반대편에 능선, 야, 여기 바로 앞이네.
음. 어.
쏜다, 저기, 이 방향. 한 대.
봤어, 봤어.
짤.
Good.
오케이, 나이스.
크, 존나 멀리 있는 거 쐈다. 이백 미터. 움직이는데 맞췄다. 카구팔로 두 대.
잘했어, 잘했어.
오졌다. 여기
저거 사람 아니야?
사 배율.
능선 좋다. 야, 여기 능선 좋다. 어디? 방향 말해, 방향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<clears throat> 아, 저기 사 배열 있는데, 시체.
아, 그니까.
사배율 줘? 나 사배율 안 쓰는데? 버릴게.
엔 십오 건물 안에서 소음기 들린 것 같아.
아, 너 먹어, 상호가. 상호가, 너 먹어. 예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어, 삼 층. 삼 층 건물.
어, 삼 층 건물 있어.
삼 층에 있는 것 같음.
삼 층 건물 있어. 빼꼼했어.
바로 앞에 있는 삼 층 건물, 이거?
야, 우리 능선 그냥 아래, 아래에서 그 시-, 시야 먹으면서 좀 앉아서 아래에서
어. 어, 아래에서 쏴야 돼.
여기 사람, 저기 사람, 사람.
시야 먹고, 어, 삼 층 사람.
삼십, 삼십 방향 사람.
삼십?
기절. 저 나무 뒤에.
오케이.
야야야, 저기 하나 더 있다.
나무디 한 대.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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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오케이.
Kill, kill, kill.
삼 층 집 봐야 됨.
음.
어, 여기 온다.
빼꼼해, 빼꼼했어.
빨간 핑, 빨간 핑.
한 대, 한 대.
빨간 핑 바로 앞에 있어요. 바로 앞에.
한 대 맞췄어. 내가 찍은 요 노란 핑 건물에도 있거든? 삼 층.
이, 삼, 사, 오.
빨간 핑 어디야? 바닥이야?
바로 능선 넘어. 일, 이, 삼, 일. 아! 왼쪽! 더블유 방향. 빨간 핑 사운드.
아, 아, 언덕, 언덕, 언덕.
한 대.
저 구상 좀.
그 노란 핑 있는 건물에서 계속 쏘거든? 조심해.
저 기절이요.
<clears throat> 못 살려주겠는데? 이쪽으로 붙어봐, 붙어봐.
내가 던진 거.
아, 저 집이 너무 좋다. 이거 자기장 안으로 그냥 뛸까, 바로?
수류탄 너무 많이 나오는데?
내가 던진 걸.
우리 거야, 거의.
그래?
이동 준비?
W 방향.
음, W 보고 있어.
다음 W 움직임. 능선 자리 잡으면 될 것 같은데, 그냥.
음, 움직여, 움직이면서. 움직이면서 건물에서 못 나오게 해야 돼.
이쪽, 이쪽 W, 에스더블유 방향에 돌아오니까 봐야 됨.
어.
에스더블유 누가 봐주세요.
내가 보고 있어.
나도 같이 봄, 에스더블유.
저 붙음 일단. 여기 자기장.
어, 저기 있다.
어디야?
아, 기절.
킬, 끝. 마무리, 마무리.
저기.
음, 봤어, 봤어. 내가 좀 내려와.
아, 내려와.
자기장 붙어야 됨, 자기장 붙어야 됨.
좀더 더 내려와. 좀더 내려와. 아, 버려야겠다, 성우가.
어, 저기.
아, 십오 방향, 십오 방향.
봤어, 봤어.
어, 봤어.
뒤에도, 뒤에도, 뒤에도. 댐 뒤에도.
예, 예, 오케이.
반대, 원빈 뒤에, 이쪽에 십오 방향.
킬.
노란, 노란색.
오케이!
오케이.
아.